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3장 20절로 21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20절 21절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그동안 11가지의 예수님의 품성을 쭉 공부해 왔습니다. 한번 복습한 의미에서 차례대로 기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청. 두 번째, 사랑. 세 번째, 용서. 네 번째, 겸손. 다섯 번째, 부지런함. 여섯 번째, 섬김. 일곱 번째, 인내. 여덟 번째, 온유. 아홉 번째, 거룩. 열 번째, 정직. 11번째, 오늘 이제 배울 말씀이 의로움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의로움, 의로움. 우리 인생에게 있어서 의는 아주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의를 가지고 있어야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고 심판을 면할 수 있기 때문이며, 의로워야 의로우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의를 갖지 않으면 결코 이 세상에서 축복받는 인생, 내세에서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의로움을 가져야 하고 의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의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역시 의로워야 합니다. 우리 인간들이 오늘날 이렇게 불행하게 된 것, 죄와 죽음과 저주와 질병과 가난 같은 고통 속에 살게 된 것은 의로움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죄를 범했기 때문에 의로움을 잃어버려서 우리 인간들이 에덴에서 추방을 당하고 이와 같이 불행한 인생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이런 인간들 의를 잃어버리고 죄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고 인생이 불쌍한 인생을 살고 죽어서도 심판받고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던져져야 할 우리 인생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에게 의롭게 하시려고 의를 주시려고 하나님의 사랑이 발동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입니까? 우리 스스로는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없는데, 의로워질 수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만들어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과 교제하며 축복받는 행복한 인생을 살게 하시고 죽은 후에도 심판을 면하고 영생을 얻도록 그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의입니다. 우리 스스로 얻을 수 없는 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인간들이 의롭다함을 받게 하셨고 이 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마귀와 싸워 승리하고 의로운 인생을 살아 행복한 인생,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고 또 이 세상 떠날 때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갖추어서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왜 우리가 의로워져야 하느냐? 첫째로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으시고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의로워야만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32장 4절 말씀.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아멘. 하나님의 공의는 아무리 작은 죄라도 다 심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공의를 따라 갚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홀이라도 남김없이 아무리 작은 죄라도 다 그 죄값을 치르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무엘상 26장 23절 말씀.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아멘. 다윗이 의롭게 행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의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우리도 의롭게 살면 하나님께서 그 의를 갚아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그러나 우리 모든 인간은 죄인이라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아무리 인간들이 수양을 하고 산속에 들어가서 물만 마시고 그렇게 나물 캐먹고 살아야 그래도 인간의 타락하고 부패한 죄의 본성을 어쩔 수가 없어서 우리 인간은 날 때부터 타락하고 부패하고 악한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질을 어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지키고 스스로 자기 몸을 수련하고 단련시키고 그렇게 선을 행해 보려고 하는 인간들이 많이 있었지만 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의 본성 자체가 타락하고 부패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악한 본성이 금방 드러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2장 6절로 9절 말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아멘. 우리 인간들이 왜 악하고 죄인입니까? 누가 의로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완전한 의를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꼭 몸으로 행해야만 죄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다고 하셨고 형제를 대하여 미워하는 자마다 이미 살인하였다고 그 동기만 갖고도 생각만 갖고도 죄를 정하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은 본능적으로 그렇게 나오는데 그걸 어찌하겠습니까? 어떻게 그것을 피할 수 있겠어요? 인간으로 태어난 그 누구도 이것을 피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8절로 32절 말씀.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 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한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네 번째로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려면 그리고 죄를 해결하고 의롭다 인정하심을 받아야만 하나님 앞에 교제가 시작되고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간 노력으로 수련을 쌓고 자기를 정말 몸을 육체를 고난을 주고 고통을 받으면서 그렇게 수련을 해도 인간의 본성은 어찌하지 못한다고 했지요. 사도행전 13장 39절 말씀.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구약시대 율법을 주셔서 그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다함을 받게 하려 했지만, 그러나 인간들은 아무리 애써도 그 율법을 다 지키는 자가 없고 다 율법을 범하게끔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의로워지고 그 죄와 심판에서 면하는 방법, 한마디로 죄를 범하면 죽이는데 사는 방법은 짐승의 새끼를 잡아서 피를 흘려 제단에 바치고 자기의 죄를 대신 사함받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과 함께 제사법을 주셔서 그 일을 행하게 하셨고, 그것은 곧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라고 했죠. 그래서 예수께서 2000년 전에 저 유대 땅 베들레헴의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우리 인간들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그 구약시대의 어린 양 같은 그런 짐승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리심으로 우리 인류의 죄를 대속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누구든지 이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전가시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를 보시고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초등학교 우리 주일학교 다닐 때 교회학교에서 그런 거를 가르쳤죠. 복음 우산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복음 우산은 하나님의 진노를 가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다. 복음의 우산, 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게 하는 우산이라고 그렇게 노래하는 그 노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율법으로는 의롭다 할 육체가 없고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의롭지 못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돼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도행전 13장 39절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여기서 이 사람이 누구예요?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섯 번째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는 길은 오직 한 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서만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불교, 유교, 또 이슬람교, 그리고 각종 샤머니즘, 많은 종교들이 있지만 그 수많은 종교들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대속하여 의롭게 해주신 그러한 교리를 가진 그런 종교는 한 개도 없어요. 대부분 모든 종교가 다 스스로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해서 구원을 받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기들이 믿는 신을 통해서 착하게 살고 의롭게 살아서 구원을 받는 그런 교리는 있어도 우리를 대속해서 우리 인간들이 스스로 의롭다함을 받지 못하니 하나님이 하나님 편에서 은혜를 주셔서 독생자로 십자가의 대속의 피를 흘리고 우리 죄값을 대신 치러 그를 믿으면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그런 교리를 가진 그 교리 종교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기독교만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받아 구원을 받을 수 있지 다른 길은 없는 겁니다. 다른 종교에서는 그렇게 말하죠. 어떤 종교든지 다 똑같다. 다 착하게 살고 의롭게 살라고 종교가 생겨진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나 자기들의 종교나 똑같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그렇게 말하지 않죠. 오직 천하 인간에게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주신 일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우리를 대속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를 믿어야 의롭다함을 받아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고 축복받는 인생을 살며 죽어서도 심판을 면하고 천국에 가게 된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3장 20절로 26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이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저 2000년 전에 유대 땅에 오셔서 우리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고 골고다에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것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의롭다 하심을 받게 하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시려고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죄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아멘. 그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다고 했어요.
여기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뭐하려 하심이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선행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사람이 정죄를 받지 않고 죄에서 해방되어 의롭게 살려면 성령을 받아서 성령의 인도를 받고 살아야 합니다. 한번 의롭다함을 받았다고 해서 이제 다시 죄를 짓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습니까? 계속 더러워질 수 있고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타락하고 부패한 본성을 가진 육체를 입고 사는 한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죄를 자꾸 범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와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의롭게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의의 선한 싸움을 날마다 싸워야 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의를 지켜야 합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았으니 그 의롭다함을 받은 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피 흘리기까지 죄와 더불어 싸우는 투쟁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하고 우리 힘으로는 계속 의를 지킬 수 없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면 우리는 의로운 삶을 살 수 있고 천국 백성으로 이 땅에서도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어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죄와 싸워 더불어 이기고 마귀와 싸워 더불어 이기고 우리 자아와 더불어 싸워 이기고 날마다 이기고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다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의롭다 하심을 받고 천국으로 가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우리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의를 지키고 날마다 의롭다 하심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려 우리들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로 다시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하여 성령을 충만히 받아 날마다 기도함으로 성령의 인도를 받고 살게 하셔서 승리하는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의로운 성품으로 날마다 의롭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로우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